It's a new day.
안녕하세요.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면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옷도 초라하고 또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어려운 분들을 보며 차라리 모른 척하고 외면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작은 사랑을 나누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가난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은 자랑의 도구로 사용돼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하여 벌을 주시기도 하지만 항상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의 삶이 죄로 인해 망가졌지만 이 약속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 은혜입니까? 그러므로 힘들고 어두운 죄의 세상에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지 말고 회개하며 주님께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상처와 아픔을 씻어주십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가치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라면 반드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아름다운 한 주 되시길 소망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